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입니다. 오늘은 파주시입니다. 오늘은 셔클인데 12분 뒤에 온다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500m 앞 삿다리 사거리에서 교하로 방면으로 좌회전해주세요.
오늘은 초록꽃마을에서 타서 경기인력개발원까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400m 앞 신호위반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 300m 앞에서 활로 방면으로 우회전해주세요.
이제 저는 타서 4분 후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그곳을 가기 위해서요. 이제 셔클은 경기인력개발원에서 저를 내려주었고 다른 손님 태우러 가셨습니다. 오늘은 버거킹을 가기 위해 셔클을 탄 1일차 시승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일차입니다. 이리저리 하고요. 이제 잡았습니다.
80, 0, 0.
오늘은 세안공원에서 승차를 해서 초록꽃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안공원 정류장에서 승차를 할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laughs>
앞에서 방면으로 좌회전해주세요.
세안공원에서 초록꽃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유턴은 아니지만 걸어서 가면 되죠.
잠시 후 어린이
EA 좌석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어가지고 좋습니다. 이제 삽다리로 내려왔고 좀 있으면 내릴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무량기 마을에서 내렸고 오늘 1차 시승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평을 남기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 넘어갑시다. 이제 또 한 3분 거리 걸어가야 되는군요. 끝.
오늘은 3일차입니다. 한빛마을 4파단지 근처 정류장까지 걸어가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와석초등학교 정류장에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죠. 2분 후에 D3호차가 도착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타보겠습니다. 이제 곧 도착합니다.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AI님은 왜 저 자리를 배치 안 해주는 걸까요? 나도 저기 탈 일이 있을까? 오늘은 간단하게 타보겠습니다. 세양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2분 후에 도착을 하는군요. 멀지 않은 거리지만 부르고 싶네요.
500m 앞 세양공원 교차로에서 미래로 방향으로 좌회전해주세요. 100m 앞 신호위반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
오늘의 셔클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닉네임은 항상 멋있기도 하지요.
60km 주행하세요. 잠시 후.
셔클은 저를 세양공원에서 내려주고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을 포함하여 3일 동안 타본 셔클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거킹.